유희야, 생일 축하해. 야, 이제 뭐 할까? 이 차로 클럽 갈까? 어, 완전 좋지. 야, 빨리 가자. 저희는 술을 마시고 약간 알딸딸한 상태로 클럽에 갔습니다. 분위기에 취해서 저희는 up된 기분으로 클럽에 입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클럽 보디가드로부터 마지막으로 들어오던 제 친구 모찌가 입밴을 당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 혼자서만 들어오지 못해 다들 머쓱한 채로 다시 나가야만 했습니다. 보통 클럽에서는 이런 일이 드문데 친구는 자신이 뚱뚱해서 입밴을 당했다며 엄청 우울해했습니다. 저는 기분 좋은 날 분위기 망치기 싫어서 에이, 뭔 클럽이야. 야, 그냥 이 차로 내가 잘 아는 맛집이 있는데 거기 가자. 거기 맛도 좋고 소문났어. 그래, 거기 가보자. 그래서 저희는 결국 클럽을 가지 못했고 다시 술집으로 향해야만 했습니다. 저희는 이 갑분싸를 모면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친구 한 명이 눈치 없게 아, 야, 근데 솔직히 오늘 같은 날에는 오랜만에 만났는데 클럽 가야 하는데 좀 아쉽다. 그치? 라며 말하고 순간 자기도 아차 싶었는지 아, 아, 아니지. 오늘 같은 날에는 술 먹으면 진솔한 얘기가 짱이지. 그치? 그래, 술이 최고지. 야, 오늘 빼면 다 죽는다. 그래, 오늘 다들 집 들어갈 생각하지 마라. 짠! 그렇게 저희는 한 시간 동안 우울해 있는 친구의 눈치를 보며 술로 달래줬어야 했습니다. 그러자 모찌는 술잔을 내려놓으면서 얘들아, 나 아까 먹은 술 때문에 체한 것 같아. 먼저 집에 가볼게. 뭐? 저희는 술을 마시다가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라 조금 당황했습니다. 집 가서 연락할게. 어? 뭔 소리야. 좀만 더 있다 들어가지. 왜 벌써 가려고 그래? 아, 아니야. 아까 급하게 먹은 게 좀 체했나 봐. 불편해서 그래. 먼저 들어갈게. 재밌게 놀다가 들어가. 황급히 짐을 싸고 나간다는 친구를 말릴 새도 없이 저희는 당황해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가고 저희는 남아서 마저 술을 마셨습니다. 결국 저희는 술을 다 마시고 할 것도 없어서 그냥 원래 예정에 있던 클럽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아주 재밌게 놀고 인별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러고부터 오 분 뒤에 모찌에게 디엠이 왔습니다. 너네 클럽 갔구나. 재밌어 보인다. 모찌, 너도 왔으면 재밌었을 텐데 너무 아쉽다. 그러게, 나중엔 더 재밌게 놀면 되지. 그러자. 이런 식으로 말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찌가 서운하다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솔직히 내가 클럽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너네가 클럽에서 놀고 사진까지 올려서 살짝 기분이 서운하네. 라며 모찌는 저희가 클럽까지 갈 줄은 몰랐다고 서운해했습니다. 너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왜 집에 갔는지 뻔히 알면서 클럽 가고 다음부터 그럴 거면 그냥 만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연락이 끝났습니다. 모찌는 서운하다며 저에게 표현을 했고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며 살짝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랑 생일을 망치기 싫은데 굳이 눈치를 보면서 놀기는 싫었거든요. 원래부터 클럽을 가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찌가 배 아프다며 집으로 가서 저희는 클럽에 간 건데 그렇게 제가 뭘 잘못했나요? 일단 게시물은 모찌가 기분이 나쁘다 하여 다 내린 상태입니다. 저는 덕분에 여러가지 감정이 섞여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생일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가요?